어, 저기 혹시 정해진 새벽이 궁금하신가요? 보러 가보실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이 친구는 누구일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애니멀 패밀리의 전아림입니다. 네. 이 친구는 새벽이라는 친구고요. 이 친구는 새벽이라는 친구고요. 네, 이건 이 종은 슈가글라이더입니다. 그리고요, 이 친구는 암컷이고요. 그리고 아직 성 아직 어른이 아닌 아직 청소년입니다. 네. 새벽 나와봐. 그리고 저희가 네 마리를 키우고 있는데요. 슈가글라이더를 어, 하늘이, 구름이, 별이, 새벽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네, 새벽이랑 별이는 그 하늘이랑 구름이가 낳아서 만든 아이입니다. 네.
아, 정말 너무 귀엽습니다. 제가 한번 사과 줘봐도 될까요?
아, 네, 당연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여기 마침 사과가 있습니다.
아, 네, 여기에 같이 넣어 손으로 주시면 됩니다. 자, 어, 물지만 않으면
알겠습니다. 너무 무섭습니다.
잡고 계셔야 됩니다.
사과를 먹고 있습니다.
잘 잡아주셔야 돼요. 힘 빡. 아니, 놓으시면 안 돼요. 놓으시면 안 돼요.
한번 꺼내봐 주실 순 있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씨, 겁나 차갑네.
먹어보실래요?
아니요, 안 먹고 싶어요. 자, 손에 한번 올려가지고 한번 줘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드실까요? 먹어보실까요? 안 먹습니다.
먹고 있었습니다.
무섭습니다. 대피!
<laughs> 빨리 줘보세요.
무섭습니다. 무섭습니다. 가져, 가주시기 바랍니다.
음, 세비였나? 어, 아, 안 가는데요? 좋으신가 봐요.
무섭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사과는 주면 안 되겠습니다.
별이를 줘보세요. 자, 제가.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음.